오늘은 밖에서 1박을 하려고 합니다. 최근에 너무 집에만 있는 것 같아서 오랜만에 나가서 햇빛도 좀 쐴 겸 나갔다 오려고 하는데 찾아보니까 24시간 만화방이 있더라고요. 또 그리고 요즘 나 혼자만 레벨업 보는데 계속 새로운 에피소드 나오는 거 기다리는 것도 귀찮고 해가지고 오늘 가서 다 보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24시간 동안 만화방에서 살기 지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여기가 저희 집 근처에 있는 24시간 만화방입니다. 요금을 보니 만화카페보다는 훨씬 저렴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24시간 끊으려고 하거든요.
18,000원.
여기가 바로 오늘 24시간을 함께할 저의 보금자리입니다. 앞에 가리개도 있고 처음엔 이게 뭐지 했는데 알고 보니 불빛을 막아주는 가림막이네요. 그리고 충전할 수 있는 콘센트 하나. 방은 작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만화방에 왔으니 먼저 먹을 거부터 시켜야겠죠? 제육덮밥 하나랑 사리곰탕면 하나, 아메리카노 하나 주세요.
아이스 드려요?
네. 음식이 나오기 전까지 만화방을 둘러봤는데 정말 책이 미친 듯이 많았습니다. 뭔가 미로에 갇힌 기분이에요. 옛날에 재밌게 봤던 만화도 있네요. 한 시대를 풍미한 명작부터 현재까지 유행하는 인기 만화는 물론 드라마화된 웹툰 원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인 만화도 있습니다. 마블 만화도 있네요. 나중에 시간 나면 읽어봐야지.
밥 먹는데 주변이 너무 조용해서 체할 뻔했습니다. 정말 보는데도 숨이 막히네요. 그래도 음식은 맛있었습니다. 밥을 먹었으니 일단 누워야겠죠? 이곳이 바로 극락입니다. 노트북을 이용하여 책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제가 찾던 책이 있네요. 밥도 다 먹었겠다. 이제부터 제대로 즐겨보겠습니다. 아직까진 다 봤던 내용이지만 여전히 재미있네요. 한 권 다 읽는데 1시간 정도 걸리네요. 아직 갈 길이 멀다. 그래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나온랩 하면 떠오르는 그 대사, 일어나라. 여기서 나오네요. 그런데 잘 모르겠습니다. 너무 기대해서 그런가? 책 보는 것도 쉬운 게 아니네. 목이랑 어깨가 너무 아파 잠깐 쉬었습니다. 아직 절반밖에 못 읽었네요. 새우깡의 힘을 빌려 열심히 달렸습니다. 말도 못하고 앉아서 책만 읽기 답답해서 바람이라도 쐴 겸 흡연실로 갔습니다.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이 없네요. 열심히 이것저것 말하긴 했는데 10시간 만에 말해서 그런지 쓸만한 멘트가 하나도 없네요. 편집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녁을 안 먹었는데 슬슬 배가 고파지거든요. 일단 저녁 먹고 다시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면에 낙지볶음밥 주세요.
네?
신라면에 낙지볶음밥.
10,500원입니다.
뭐야, 빠른데? 야식은 역시 라면이죠. 비주얼 보소. 만화책인데도 책만 읽는 건 역시 힘든 것 같습니다. 이쯤 되면 거의 오기로 읽은 듯. 새벽이라 사람이 없어 한번 찍어보았습니다. 그나저나 여긴 진짜 넓네요. 개편해 보인다 진짜. 현재 시간 3시 반이고요. 방금 나 혼자만 레벨업 다 봤습니다. 벌써 시간도 새벽이고 해가지고 잠을 잘까 아니면은 그래도 이게 시간 아까운데 좀 더 볼까 고민 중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여기서 바람 좀 쐬고 나가서 볼만한 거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아니면 다시 그냥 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밖이 너무 조용해. 조용해서 한마디도 못하겠어. 바람 다 쐈고 다시 무언수행하러 가보겠습니다. 아씨, 106권. 이건 도저히 다 볼 자신이 없다.
결국 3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게다가 손님들이 올 때마다 계속 깨게 되네요. 갈 때쯤 되니 시간이 아까워서 그런지 계속 책만 봤습니다. 결국 다 본 건 나온랩밖에 없네요. 10권 정도? 24시간이 되기 전까지 10분 정도 남았네요. 드디어 탈출이다! 슬슬 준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4시간 만화방이었습니다. 평소에 만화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짬뽕 먹고 갈까?